제가 있는 서 있는 위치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는 신발장이고요. 오른쪽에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팬트리가 상당히 깊습니다. 요즘에 신축 아파트 많이 가서 보는데 거의 이 정도 사이즈로 다 빠지고요. 골프백, 유모차, 자전거, 접이식 자전거라든지 외부에서 주로 사용하는 물품들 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무 인테리어적으로 되어 있는데 신발장도 널찍하게 해서 삼 인에서 사 인 가족 사용하기 아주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문은 있는데 여기는 전시상품이기 때문에 중문은 들어가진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화장실부터 이제 방방, 거실, 방으로 이어져 있는 구조라는 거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실입니다. 지금 현재 타일로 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분양했을 당시에 옵션이 선택되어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할인 분양이 들어가고 별도의 옵션을 선택할 수 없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타일 바닥은 강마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점 삼 미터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점 사 미터가 높이로 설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물형 천장이 있기 때문에 이 우물형 천장까지 하면 최대 이 점 오 미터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넓고 개방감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여기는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 분양했을 당시에 옵션이 선택되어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입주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옵션을 선택하실 수는 없고요. 여기에 이제 식탁에 보시게 되면 확장형 기본 품목이라고 해서 이렇게 설계가 적용이 됩니다. 지금은 대면형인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지만 디귿자 형태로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주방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이 무상으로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이라고 하는 부부 안방이죠. 부부 안방도 널찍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에 모델하우스에는 시스템 천장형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일단은 옵션에서 빠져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 처음에 제가 소개할 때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이제 할인 분양이 적용되다 보니까 이런 옵션 선택에 있는 부분은 빠졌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욕실 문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는 벽 쪽으로 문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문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쪽 면에 드레스룸 문이 또 추가로 만들어진다고 하니 드레스룸 들어간 입구와 욕실로 들어간 입구가 분리되어 있다는 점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